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헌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리더 헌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보통 좀 규모가 있는 큰 교회, 큰 교회는 일월부터 헌신 예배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어, 장로님 헌신 예배, 권사님 헌신 예배, 또 안수 집사님 헌신 예배, 뭐 그뿐만 아닙니다. 교사 헌신 예배, 성가대 헌신 예배, 또 여전도회 헌신 예배, 남성교회 헌신 예배, 이러다 보면 일월부터 한 삼월까지는 매주가 헌신 예배입니다. 제가 좀 철이 없던 어린 시절에는 헌신의 진정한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어, 헌신 예배? 또 헌신 예배? 뭐 새 신은 없나? 뭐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는 헌신 예배 딱 한 번입니다. 한 번. 자, 그러면 헌신이라는 이 말은 누군가를 섬기고 또 돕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자, 이 헌신을 헬라어로는 디아코니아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디아코니아. 우리 그냥 한번 같이 해볼까요? 디아코니아. 예. 헌신, 봉사, 디아코니아입니다. 자, 그런데 디아코니아는 그냥 올해 누구 한번 도와보자 또는 누군가 한번 섬겨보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디아코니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그저 한번 돕고 섬기는 것 자체가 디아코니아의 성립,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어, 그냥 디아코니아를 하는데 목적이 뭘까? 잘 섬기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럴 수 없다는 겁니다. 나는 화 안 내고 신경질 내지 않고 이기적인 마음 없이 잘 돕고 베풀고 봉사 잘하는 사람 자체가 디아코니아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디아코니아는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소통, 교제, 성도 간의 그 교류, 이거를 목적으로 디아코니아가 존재합니다. 자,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부딪힌 나도 모르게 아, 동의되는 것, 아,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 또는 저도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하는 자신의 소망. 자, 그리고 우리 일반적인 삶에 여러 사건이 있습니다. 뭐 기쁜 일도 있지만 원치 않는 일도 겪게 되지요. 그 사건을 겪으면서 내가 깨닫게 된 교훈을 뭔가 사람들 앞에 나누고 싶고 고백하고 간증하고 싶고. 자, 그러니까 서로 뭔가 말씀 앞에 또 하나님이 주신 어떤 교훈 앞에 나 자신을 내어놓고 또 서로 교제하고 교류하고 또 내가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내가 깊이 소중하게 듣고 그의 삶을 관찰하고 정말 당신이 원하는 대로 뭔가 마음이 자꾸 바뀌고 있다. 당신의 소망대로 하나님이 당신을 돕는다라는 이런 화답, 또 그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 내가 함께 증인이 되어줄 수 있는 보증. 자, 그리고 때로는 위로하고 때로는 방향성에 대해서 권면하는 이런 과정들, 이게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런 과정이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해가게 되면 우리의 모임 안에 몇 명이 모여 있더라도 하나님 나라와 같은 교회 공동체가 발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교회 공동체가 우리의 만남 가운데 도래할 수 있도록 내가 뭔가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그리고 교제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제공하는 것, 이게 바로 디아코니아의 목적입니다. 이게 진정한 헌신입니다. 자, 그래서 헌신과 섬김이라는 이 디아코니아는 늘 성도의 소통과 교제라는 코이노니아를 전제로 합니다. 코이노니아 없는 디아코니아, 이런 건 교회 안에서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리더들을 제가 이제 뒷모습으로 오늘 특송하는 거를 쭉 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신촌평광교회는 복음을 들고 정말 폭주를 하겠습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뭐 칙칙 폭폭 자, 이런 모션도 넣고 찬양을 했습니다. 실제로 아, 참 제 마음에 자랑스러운 마음이 있더라고요. 어, 왠지 모르게 저가 뭐 중학생, 고등학생 때 그때 저보다 한 오 년, 십 년 선배 대학 청년들은 정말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청년들이 어찌 보면 일반 사회, 세상을 선도해 갔었어요. 문화, 그리고 그 안에서 심지어 레크레이션 하는 놀이 게임까지도 교회에서 하면 몇 년 뒤에 대학가에서 그게 유행을 하는, 선도하는 그런 리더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선배들을 본받아 대학 시절에 열정적으로 그렇게 농촌 봉사도 해보고, 그리고 뭔가 교회에 나름 꾸준 일을 좀 감당을 하면서, 야, 신앙의 선배들이 이렇게 했던 것을 나도 할 수 있다는 것 안에 뭔가 자긍심이 있고 좀 뿌듯한 마음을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교회에서 청년들 보기가 너무 어렵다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 청년들 보면 아, 교회 규모에 비해서 어디에서 이런 귀한 청년들을 많이 데려왔나, 이런 이야기를 목회자인 저가 많이 부러워하기도 하고 또 듣기도 합니다.
우리 리더들을 가만히 보면 주일에 세네 시간 전에는, 예배 세네 시간 전에는 교회에 도착해서 뭐 청소도 하고, 그리고 예배실 준비하죠. 또 뭐 식사 준비, 간식 준비하죠. 또 뭐 찬양도 맞춰보죠. 그리고 정리하고 옥상에 테이블 깔고 주보 출력하고 뭐 방송하고 또 예배 반주하고 또 예배 안내하죠. 그리고 끝나고 나면 시간 가능하신 분들 하는 공과 인도도 하고. 야, 뿐만 아닙니다. 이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 교회 알아보러 다닐 때부터 청년들과 함께 다녔습니다. 여기 이제 인테리어 공사, 벽체를 세우는 것, 그리고 여기에 뭐 페인트 칠, 어, 진짜 전문 업자는 몇 군데 안 했습니다. 이 형광등도 남자 청년들이 다 네모로 뭐 합판을 다 잘라서 형광등에 <laughs> 맞춰가지고 벽을 뚫었습니다. 뭐 그렇게 하고 계단에 또 뭐 논슬립 깔고 또 사 층 주방에 있는 도배 우리가 다 했죠. 장판도 다 깔았죠. 자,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어, 뭐 일일이 열거할 수 없는 일을 지금 청년들이 마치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때 굉장히 존경했던 그런 선배 청년들만큼 지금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디아코니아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정말 섬김에 있어서 민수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떤 방향성을 가져야 할 것인가? 그리고 이 리더, 참된 헌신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간략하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약 사백 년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민족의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키는 거죠. 종살이하던 애굽을 탈출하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 행선지가 어디냐 하면 광야입니다. 광야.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전갈이나 뱀, 그리고 일교차도 너무 크고 이방 족속의 칼날이 있는 아주 위험한 광야로 하나님의 명에 따라서 리더인, 지도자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해서 인도해냈다는 겁니다. 막상 애굽을 탈출할 때는 좋았는데 광야에서 생활을 해보니까 너무 척박한 거예요. 애굽은 그래도 종살이는 했지만 자유는 없었지만 생존은 보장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여러 풍요로운 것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광야에는 마실 물 없죠. 음식 부족하죠. 그러니까 이 리더인 모세에 대해서 원망을 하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왜 우리를 이렇게 고생시키냐. 차라리 종살이하던 애굽이 나았다. 자존심 하나 꺾으면 그건 좀 부자연스러운 속박 아래 있으면 잘 먹고 잘 사는 거는 거기가 훨씬 좋았다. 여기에는 정말 파종할 것도 없고 석류나 포도 같은 열매와 과실도 없고 물도 부족하다.
모세를 향해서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여러분, 원망 들으면 정말 억울할 거예요. 해명하고 싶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했는지 설명하고 싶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첫 번째, 진실된 리더, 신앙 안에서 진정한 리더는 뭔가 이끌어내는데, 사람들을 통솔하고 뭔가 인도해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한 그 사람의 모습을 직면할 수 있도록 이끌어내는 것이 진정한 영적 리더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 이제 리더들이 예배 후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공과에 참여를 합니다. 세 그룹으로 하다가 요즘은 인원을 좀 많게 두 그룹으로 공과 모임을 합니다. 그때 리더들이 많이 부담을 가지더라고요. 제가 부족해서 우리 공과조의 분위기 썰렁해지면 어떡합니까? 제가 뭔가 질문에 제대로 답을 못해서 그 사람들이 오해를 하면 어떡합니까? 뭔가 예배 마치고 뜨거운 은혜를 좀 주고 세상을 일주일 동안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하고 싶은데 그냥 간식만 먹고 헤어지는 나의 부족함 때문에 그렇게 안 좋게 끝나면 어떡하나, 이런 뭐 굉장한 부담을 가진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람은 자연스럽게 그렇습니다. 뭔가 내 속 이야기를 처음부터 누군가와 막 나누고 싶진 않아요. 그냥 내 속에서 생각하고, 또는 나와 정말 신뢰관계가 쌓여있는 편안한 사람과 정말 내가 거기에 어떤 판단거리가 없이 소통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정상이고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마음에 풍요로움을 주시고 우리 마음에 여유를 주시고 메마른 땅에 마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듯이 땅이 촉촉해지는 것처럼 내 마음에 생기가 돌면 이상하게 나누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겨요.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지금 마음이 그렇지 않다. 심지어 그냥 부담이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들으면 내가 이런 얘기를 왜 듣, 들어줘야 될까? 그리고 누군가 부족한 이야기 들으면 아유, 뭐 저런다고 지금 하소연 하나, 나는 더 어렵다. 정말 고생에 대해서 뭘 지금 저런 얘기를 내가 들어야 될까? 그리고 왜 지금 나에게 뭔가 부담을 줄까? 이런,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마치 내 마음속에 여유가 없는 거예요. 사람은 풍성해지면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있는 그대로를 용답할 힘이 생겨요. 그런데 내가 마치 물이 없이 바짝 마른 그런 척박한 속심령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러면 리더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조건 분위기 좋게 만들려고 애를 쓰고, 지금 그 사람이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메마를 수밖에 없는 그동안의 어떤 과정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내가 어떻게든 지금 풍성하게 막 해맑게 웃게 만들어야 되고 웃겨줘야 되고 그리고 서로 막 너무 친근하게 만들어야 돼서 억지로 옆에 인사하게 만들고 사랑합니다라고 얘기하게 하고 그리고 뭐 그냥 괜찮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만들고, 그럴 필요 없다는 겁니다. 무조건 좋은 곳으로, 살기 편하고 스트레스 없는 곳으로 이끄는 게 리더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직면할 수 있도록, 내가 공과에서 오히려 할 말이 없다. 그리고 나는 지금 이런 반응이 내게 나올 수밖에 없다. 처음에 한두 번은 불편하더라도 리더가 그것을 일일이 다 조작하고 일일이 좋은 컨디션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 부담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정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내가 몇 번 그런 일이 있고 나면 진짜 직면할 거예요. 내가 왜 이럴까? 굳이 나한테 뭔가를 요구하는 마음이 아닌데 나는 왜 저 이야기 앞에 계속 선악간의 판단밖에 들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오늘 들은 말씀에 대해서 하나도 이야기할 게 없이 저 사람은 무슨 미리 듣고 연습하고 왔는가? 나는 왜 이렇게 꿀먹은 벙어리처럼 고백도 없고 반응도 없고 이렇게 감각이 둔해져 있을까? 분명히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리더가 어떤 조작을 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직면케 됩니다. 그러니까 훌륭한 리더는 마치 모세가 지금 출애굽시켜서 애굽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인도했다면 백성들은 현상을 보고 기뻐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척박한 곳으로 인도한 그 이유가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사백 년 동안 세상의 가치에 젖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다 하나님 앞에 어찌 보면 회복할 과정을 주기 위해서 자신을 정직하게 직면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광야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더들 그런 부담 가지지 않기 바랍니다. 오히려 뭔가 조작하려 하면 내가 거기에 진짜 힘들 겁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해준 사람은 그에 합당한 반응이 안 나오면 정말 화가 나는데, 그 정도로 나는 게 아니라 분노 조절이 안 될 정도로 <laughs> 내가 정말 몇 번이나 진짜 그걸 다 맞춰주고 자기 마음을 다 헤아려 줬는데도 저렇게밖에 반응을 안 하나 싶으면 그 다음에 진짜 단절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길 겁니다. 자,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그 사람이 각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정말 내 심정을 고백하고 성령이 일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오히려 영적인 리더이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두 번째, 모세는 지금 이 원망을 들으면서 뭘 했느냐? 그냥 원망만 듣고 그냥 무책임하게 있었던 게 아니라 이 리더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과정을 성실하게 갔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요 앞 본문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팡이는 항상 내 걸음을 인도하고 내 바로 앞에서 내 갈 길을 어찌 보면 도와주는 게 지팡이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이 가장 내, 나를 인도하고 나와 함께하는 나의 길잡이와 같은 내 의지가 되는 이 지팡이, 이걸 여호와께서 모세의 지팡이를 한번 거룩한 땅 위에 던져보라고 하셨어요. 자, 그랬더니 신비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지팡이였는데 내가 의지해서 내 갈 길 간다고 생각했는데 거룩한 땅에 이 지팡이를 던져보니까 그게 뭘로 변했다? 뱀으로 변했습니다. 이게 앞에 내용으로 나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성경에서 뱀은 뭔가를 표현하고 있어요. 실제 뱀이 나쁜 동물이다 이렇게 보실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늘 간교한 생각을 더하는 게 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장 의지하고 있었던 그게 결국은 하나님께로 멀어지게 하는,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나를 직면하고 절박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그 복을 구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오히려 내가 믿고 의지했던 지팡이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모세는 리더인데 누군가 이끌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 그 사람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떤 환경과 컨디션과 그저 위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게 아니라 그에 합당한 과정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동시에 자기 자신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내가 심판받아야 할 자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뭘 의지하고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는가? 저는 뭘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목회라는 이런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는가? 제 자신을 가만히 보니까 제가 목회가 왠지 신나고 재밌고 잘 풀릴 때는 그런 고민도 하지 않았습니다. 메마르고 척박하고 불평 불만이 나오고 나 자신의 한계에 대해서도 정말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 있을 때 하나님 제게도 물으시더라고요. 너 지금 가장 의지하는 그 목회의 지팡이 한번 던져보라는 거예요. 거룩한 말씀 앞에 내가 던져보니까 저는 다른 게 아니라 관계더라고요. 관계. 그냥 좀 마신이라는 그 목회자, 그 사람, 그 인간, 그렇게 나쁘진 않고 그렇게 좀 사사롭지 않고 좀 사람이 의리도 있고 정도 있고 뭐 그 정도면 뭐 부족한 게 있어도 대체로 믿어줄만 하다는 이 이야기가 몇십 년 동안 가장 제게 켜켜이 쌓여서 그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가 왜 지금 하나님의 은혜 앞에 메말라 있는지를 제가 직면을 못하고 늘 거기에 뒤에 숨고 그것에 의지하고 관계가 잘 되면 굉장히 제가 힘이 나고 그게 틀어지면 불평불만 스스로 무기력감 여기에 늘 반복하는 제 자신이 있더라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열두 명의 리더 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어찌 보면 누군가 앞에는 이끌림을 받고 누구 앞에는 우리 집에 믿지 않는 나의 남편 <laughs> 뭐 그런 거 있습니다. 누구 앞에는 적어도 리더예요. 리더는 섬기고 헌신하는 디아코니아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디아코니아는 그저 누군가의 기분을 맞춰주고 긴장 풀어주고 내가 착한 사람이다. 그래서 뭐 착한 사람의 향기를 맡고 언젠간 오겠지. 이런 게 아닙니다. 디아코니아는 철저하게 성도 간의 교제, 정직하게 자신을 직면하고 결국은 거기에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자기 고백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코이노니아를 전제로 한 디아코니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교회가 하나님 나라와 같은 거룩한 공동체가 됩니다. 신촌평광교회는 숫자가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교제하면 좋겠습니다. 설사 그게 아니더라도, 그게 아니더라도 정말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는 교제와 사귐, 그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도록 리더는 각자 자신의 정직한 모습을 말씀 앞에 직면케 하는 것을 기다려주고 그 반응을 인정하도록 인도합니다. 그리고 리더 자신도 내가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무엇 때문에 나는 힘을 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던져보면 전부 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본성이 되는 겁니다. 이거 믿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다른 거를 지팡이 삼아 의지하고 뭔가 역할을 감당하고 내가 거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해 보려는 것. 이게 뱀과 같은 생각이 거룩한 땅 앞에서 심판받고 오히려 내 여유, 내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늘 진실되게 고백하고 하나님이 사람 지은 계획, 마치 제가 이 물 한 컵을 먹으면 목이 해갈이 되고 내 몸에 모든 게 돈다라는 걸 믿음으로 먹는 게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그저 이론으로 듣는 게 아니라 먹어야 됩니다. 예수의 생명과 피를 먹고 마셔야 됩니다. 내 생명이 되도록, 내 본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이것으로 섬기고 이것으로 인도하는 참된 헌신자들, 리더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시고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는 이 모든 일을 통하여서 성도 간의 교제가 있는 섬김과 헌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앞에 직면케 하도록 그들과 동일한 환경 가운데 인도했을 때에 하나님, 이것을 내가 리더로서 조작하고 또 좋은 컨디션 안에서 뭔가 훈훈하고 뜨겁고 기쁜 마음을 만들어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는 무엇을 신뢰하며 의지하고 있는지 나의 지팡이를 늘 던져보고 참으로 하나님이 사람 지은 목적이 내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믿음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